안녕하세요. 빛과 공간을 그리는 이세명이라고 합니다. 빛 방향이랑 대상이랑 조건이 주어지면 같은 대상이라도 다르게 보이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달라지면 그런 것들을 좀 잡아내려고 노력하려고 합니다. 캔버스의 크기는 제한적인데 캔버스 안에서 무한하게 뻗어 들어가는 공간이 느껴지게 되면 벽에 거는 공간 안에 또 다른 공간이 생기는 거잖아요. 그림의 역할이 이중 삼중이 되지 않을까? 어떤 분들은 그림을 보고 진짜 빛이 들어온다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, 어떤 분들은 엄청 좁은 집에 뭐 그림이 걸려지는데 한없이 깊이 들어가는 공간을 좀 연출해주면 또 그렇게 공간감을 느낄 수도 있고, 그래서 저는 공간을 느끼기 위해서는 빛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상황이 있다가 그림을 보시는지 모르잖아요. 이 그림을 보기 전의 상황이 있을 거고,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림들을 제시해주는, 그리고 생각은 관객들이 알아서 하시는 어떤 독자적인 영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경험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